Kyo, the twelve Star Fairies.
서삼릉의 중심이 되는 곳에 위치해 있는 조선의 마지막 능이 있다. 바로 예릉으로 조선의 이십오 대 왕인 철종과 그의 비 철인 왕후가 모셔져 있는 능역이다. 철종 이후의 왕들인 순종과 고종의 능은 일제강점기에 조성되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국조우례의 예법에 맞게 국가에서 지은 마지막 왕릉이라고 할 수 있다. 격식과 권위에 상당히 많은 신경을 쓴 왕릉으로 정자각, 홍살문, 비각, 능으로 이루어져 있다. 철종은 아마 살아있을 당시 백성들과 대신들에게 가장 무시를 많이 받은 왕이었을 것이다. 대신들은 물론이고 일반 백성들조차 그를 왕이 아닌 강화도령으로 불렀고 서출 서자라며 조롱하기까지 했다. 백성들의 조롱처럼 그는 서자의 핏줄이었다. 사도세자의 서자가 바로 철종의 할아버지였기 때문이다. 거기다 이복형인 이명의 옥사로 인해 즉위하기 전까지 교동도와 강화도에서 유배 생활을 하기까지 했다. 정조와 순조는 그들의 배다른 동생들인 철종과 그 일가를 잘 보살펴주고 석방하려 노력했지만 매번 대신들의 강력한 반발에 부딪혀 성사되지 못했다. 왕위에 즉위하기 전까지는 지극히 천대를 받던 서글픈 인생이었던 셈이다. 헌종이 후사 없이 죽어 졸지에 왕이 되었지만 그 처지는 전혀 변하지 않는다. 나무꾼이 왕이 되었다 하여 사대부들은 툭하면 무시했고 백성들 역시 우리 왕은 강화도령이라며 비웃고 조롱했다. 게다가 조정은 이미 안동김씨 세력이 완전히 장악한 상황. 철종은 하급 관리 하나 제 마음대로 뽑지 못하는 이름뿐인 왕이 될 수밖에 없었다. 이처럼 십사 년이라는 재위기간 내내 조롱과 웃음거리의 대상이 되었던 철종이지만 천팔백육십삼 년 삼십삼 세의 젊은 나이로 죽고 난 뒤에는 그 어떤 왕보다도 철저한 왕대접을 받게 된다. 홍살문을 지나 잘 정비된 삼도를 지나면 정자각과 비각이 등장한다. 정자각은 다른 능에 비해 크고 웅장하다. 처마에 있는 잡상도 본래 세 개만 있는 것이 관례지만 예릉에는 다섯 개가 있다.
천팔백육십삼 년 철종이 죽고 권력을 잡은 흥선대원군은 강력한 왕권을 구축하려 한다. 이에 살아생전 온갖 비난과 조롱의 대상이 되었던 철종의 무덤을 최대한 화려하고 웅장하게 조성하기 시작한다. 당연히 그에 맞춰 철인왕후의 능도 무척 웅장하고 규모 있게 조성된다. 봉분에는 병풍석을 세우지 않고 난간석을 둘렀는데 쌍능으로 연결되어 있는 형식이다. 일반적으로 조성되는 세 개의 형식과는 완전히 다르며 중하계의 구분 없이 문무석인이 배치되어 있다. 특이한 점은 장명등이 하계의 끝에 배치되어 있다는 것인데 이는 조선시대 능역 중 유일한 배치 방법이라고 할 수 있다. 철종은 역적의 자식이자 나무꾼에서 순식간에 왕의 자리에 등극한 인물이다. 영화에서처럼 하루아침에 바뀌어버린 생활이 과연 그에게 행복한 순간이었을까? 뒤에서 수군거리면서 손가락질하는 온갖 시선과 비난들. 철종에게 가장 행복한 순간은 유배지에서 편안히 누워 하루의 보람을 만끽하던 순간이 아니었을까. 서삼릉의 안쪽에는 효창원이 있다. 다섯 살 때 세상을 떠난 정조의 아들 문효세자의 묘소로 본래는 용산구 효창공원에 조성되어 있었으나 일제강점기에 서삼릉으로 이장했다. 세자묘의 예로 조형되어 있기 때문에 병풍석과 난간석을 두르지 않았고 석호와 석양, 문석인 한 쌍 등이 호위하듯 봉분주위에 늘어서 있다. 왕릉보다는 아무래도 격이 떨어지며 드문드문 빈 공간이 많이 보인다. 효창원 뒤편에는 의령원이라 불리는 묘소가 있는데 이는 사도세자의 첫째 아들인 의소세손의 묘소로 서울 중앙여고 내에 있던 것을 천구백사십구 년에 서삼릉으로 이장했다고 한다. 세 살 때 죽은 정조의 형 의소세손의 묘로 영조가 애틋한 마음에 직접 조성했다고 한다. 그래서인지 세손의 묘로서 구색을 거의 완벽하게 갖추고 있고 군데군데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기도 한다. 봉분 옆에 표석에 있는 글씨는 모두 영조의 친필이다. 왕릉이 아니기 때문에 의령원과 효창원 앞에는 제사를 준비하는 작은 전각만 있을 뿐 따로 정자각이 없다. 그럼에도 이곳이 소홀히 관리되었거나 쓸쓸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 것은 영조와 정조의 애틋한 마음이 남아있기 때문일 것이다.